지난 이일 대한민국 서원의 우수성과 세계유산 등재 삼 주년을 기념하는 축제가 예학 이 고장 논산시 연산면 돈암서원에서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배용 한국의 서원 통합보존관리단 이사장, 최응천 문화재청장, 백성현 논산시장, 서원 논산시의회 의장, 이창구 세계유산 한국의 서원 아홉 개 서원협의회 부회장, 김선의 돈암서원장을 비롯 서원유림, 학생들, 시민이 대거 참석해 축제를 한층 빛나게 했습니다. 이배용 이사장은 개회사를 통해 한국의 서원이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것은 선현에 대한 존중과 수려한 자연, 인간의 조화를 바탕으로 한 교육과 정신문화에 대한 가치가 세계적으로 관심받은 덕분이라며 향후 고귀한 서원문화의 정신을 잇고 강학기능을 강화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유림 전문가 학자님들, 어, 이분들이 함께 했기 때문에 기쁨의 서원 등재 삼 주년을 축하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현장에서의 만세를 외치며 함께 기쁨의 그러한 감개무량한 순간이 아른거립니다.
최응천 문화재청장은 돈암서원은 역사적으로 업적이 뛰어난 네 분의 위패를 모시고 있고 응도당을 보유한 중부지역의 대표 서원이라며 재향, 강학, 교류와 유식 등 서원의 세계 기능을 활성화해 교육의 기능을 되살리고 공동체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방안을 고민해 나갈 것임을 천명했습니다.
그중에서도 이곳 돈암서원은 김장생과 김집, 송준길, 송수열 선생과 같은 역사적으로 큰 업적이 있는 네 분의 위패를 모시고 있고, 현재 일회성이 아닌 아홉 개 서원에서 꾸준히 개최되며 오늘처럼 지역 주민 간 세대 간 교류의 장으로 계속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우리 이배용 이사장님, 우리 최응천 우리 문화재청장님, 이건호 우리 우리 도국장님, 그리고 김선희 원장님을 비롯한 관광객 여러분, 그리고 서원 관계자 여러분, 감사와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논산은 바로 이 돈암서원이 논산의 가치를 크게 빛내고 있습니다. 우리 논산뿐만이 아니라 이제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되어서 세계적 가치로서 그 가치가 무궁무진하게 변할 것이다. 이렇게 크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돈암서원은 우리 사계 김장선 선생님의 예학의 가래집남을 통해서 우리의 예학을 완성하고 확립하셨고, 또 조선 중기 후기를 통해서 임진란과 병자호란의 그 혼란기에도 바로 그 예학에 통해서 질서를 바로잡을 수 있었다고 하는 역사적 증명의 사실이 바로 이곳 돈암서원에 있습니다. 우리 논산은 삼 대 정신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선비정신입니다. 이 선비정신은 바로 학문적 지식만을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살아가는 도리를 실천하는 바로 인격적 축적이 그 목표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남을 배려하고 이해하고 협력하는 바로 이 선비정신에 담겨져 있습니다. 세계 많은 학자들이 이 대한민국의 이 선비정신을 연구하고 부러워합니다. 바로 이 정신이 논산의 정신입니다. 저희가 항상 말씀을 드릴 때 충절과 예학의 고장이라고 이렇게 자랑스럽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조상님들의, 우리 선열님들의 그 숨결을 마음껏 깊이 느끼시면서 아름다운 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에 여름에 칠월 우리는 그 애타게 이 돈암서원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를 앞두고 굉장히 애타게 기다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 젊은 청년들과 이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많이 참여를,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이 서원과 기호 유학하면은 아직 젊은 세대는 좀 딱딱하고 다가기, 다가가기가 좀 힘든 그런 이미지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저도 그런.
그동안 그런 이미지 쇄신을 위해서 우리 돈암서원의 김선희 원장님 굉장히 문화 홍보 사업을 통해서 그런 문턱을 진입 장벽을 낮춰주셨다라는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기념식을 기점으로 앞으로는 우리 시민과 국민들이 이 서원에 쉽게 다가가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기점이 되길 소망해 봅니다. 앞으로 저희 논산시의회에서도 우리 돈암서원 자랑스러운 지역의 역사 자원을 널리 공유하고 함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어, 사백 년이 된 이 건물에서 앞으로 사백 년 후를, 사천 년 후를 이끌어 나갈 학문이 여기서 계속 진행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어, 지금 말씀드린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 어, 서원관리단, 문화재청, 충청남도, 어, 논산시, 그리고 유림분들, 우리 모든 분들이 저희의 은인입니다. 저는 매일매일 열심히 기도합니다. 기도하면서, 어, 여러 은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돈암서원이, 어, 유네스코에 등재됐고, 제가, 어, 조상들한테, 어, 나중에 저 훗날 뵙더라도 조상들한테 떳떳하게 이렇게 유네스코로 서원으로서 이끌어 나간다고 제가, 어, 어, 자랑하고 있습니다.
한편 행사는 총 삼 부로 나뉘어 돈암서원이 주관하는 취향과 학술 강연회, 삼 주년 기념식과 축하 공연으로 진행됐습니다. 충청이십사 시 뉴스입니다. 감사합니다.